안녕하세요. 대학 입시정보 메신저 만들레예요. 지금부터 2023학년도 정시모집 대구와 경북의 전문대학 입학 정보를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대구 경북 지역 전문대학 전형 일정과 모집 인원, 면접 실기 일정과 전형 방법, 전공 개설 현황, 보건계열 입시 결과, 특성화 학과 순으로 말씀드릴게요. 먼저 2023학년도 대입 전형 일정과 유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3학년도 수시, 정시, 자율모집 전형 일정과 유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4년제 대학은 일반 대학이라 부르는데요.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과 달리 수시 1차와 2차 원서 접수 시작일과 마감일을 모두 같이 실시하고 있고요. 합격자 발표와 합격자 등록 기간은 일반 대학과 같은 기간으로 운영하고 있어요. 정시 모집은 2022년 12월 29일에서 2023년 1월 12일 목요일까지 원서 접수를 하는데요. 이때 원서 접수 마감 시간은 대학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요. 정시 요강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또한 수시 6회에 해당하지 않아 많은 대학에 지원하고 있는데요. 지원 시 면접 및 실기 일정을 확인하시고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시 모집에 지원해 일반대, 산업대, 전문대학 중 한 군데라도 충원 합격 통지까지 포함해 합격한 학생은 정시 지원을 할 수 없습니다. 정시 모집 원서 마감 직후부터 미충원 인원은 2월에 자율 모집으로 계속 모집하니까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합격 기회가 늘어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랄게요. 이어서 대구 경북 지역 전문대학 입학 정원 및 정시 모집 인원 현황 학제예요. 대구 및 경북 지역의 전문대학은 정시 모집 선발 인원이 적기 때문에 혹시 수시 모집에서 이월되는 인원이 있는지도 꼭 확인해 보세요. 대구 경북 지역 10개 전문대학 면접 및 실기고사 일정 및 전형 방법입니다. 학과에 따라 면접 일자나 실기 일자가 다를 수 있으므로 반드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셔야 하고요. 면접 및 실기고사 일정에서 1월 17일에 5개 대학이 몰려 있죠. 따라서 지원 학생들은 면접 시간을 반드시 확인하셔서 참석하지 않았을 때 불이익이 발생하지 않도록 당부드립니다.
계명문화대는 수능 전형에서 공연음악학부를 제외한 모든 학과에서 수능 80, 면접 20의 비율로 선발하고요. 일반 전형의 경우 공연음악학부를 제외한 모든 학과에서 교과 72, 비교과 8, 면접 20으로 공연음악학부는 교과 36, 비교과 4, 실기 60으로 선발해요. 이는 성적이 낮다고 포기하지 말고 면접 실기를 통해 자신을 어필해서 합격의 길로 갈 수 있다는 뜻으로 볼 수 있어요. 대구공업대는 일반 전형에서만 교과 40, 수능 60을 반영하고 있으며 대부분의 전형에서는 학생부 교과 100으로 선발해요. 재외국민 전형, 기타 외국인 전형, 북한 이탈주민 전형은 서류 100으로 선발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또한 학생부 교과 성적은 1학년 20, 2학년 50, 3학년 30%를 반영한다는 사실도 잊지 마세요. 대구과학대 일반고 전형은 방송예술대학 뮤지컬 연기과를 제외한 전체 학과에서는 수능 80, 면접 20으로 선발하고요. 특성화고 전형은 뮤지컬 연기과를 제외한 전체 학과에서 교과 80, 면접 20으로 선발해요. 뮤지컬 연기과의 경우 일반고 전형 및 특성화고 전형에서 실기 20을 반영하니까요. 실기 준비를 잘해서 입학할 수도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특기자 전형은 뮤지컬 연기과를 제외한 전체 학과에서 면접 60, 서류 40을 반영하고요. 농어촌 전형은 뮤지컬 연기과를 제외한 전체 학과에서 교과 80, 면접 20을 반영합니다. 대구보건대 일반 전형의 경우 모집 단위에 따라 교과와 수능, 면접의 반영 비율이 다를 수 있으므로 유의하시기 바랄게요. 또한 특성화고 전형, 농어촌 전형 및 저소득층 전형은 학생부 교과 100으로 선발하는데요. 면접에 참석할 경우 학생부 성적에 추가로 가중치 7%를 반영하니 참고하세요. 수성대 일반 전형, 특성화고 전형, 대학 자체 기준 및 정원외 전형에서 간호학과, 방사선과, 치위생과는 교과 60, 면접 40으로 선발하고요. 정원외 전형의 모든 학과는 면접 100으로 선발해요. 영남이공대는 수능 전형에서 전체 학과를 수능 80, 면접 20으로 선발하고요. 면접 내용은 인성 및 가치관, 학과 이해도 및 목표의식, 문제 해결 능력을 평가해요. 또한 일반 전형의 경우 모집 단위에 따라 반영 영역 및 비율이 다르므로 각자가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를 면밀히 살펴본 후 지원 여부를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진전문대 일반 전형 중 해당 계열 학과는 교과 40, 수능 60으로 선발하고요. 교과 전형은 교과 100으로 선발해요. 입도 선매 전형의 경우 면접 60, 서류 40으로 선발하며 서류 평가에서는 정성평가로 학업 수학 능력을, 정량평가로 리더십 성실성을 판단하게 되죠. 대경대 일반 전형 간호학과는 수능 60, 면접 40으로 선발하는데요. 모델과와 연극영화과는 교과 24, 비교과 6, 실기 70으로 선발하기 때문에 실기가 매우 중요함을 알 수 있어요. 대학 자체 전형 국제태권도과, 모델과, 연극영화과는 면접 및 실기 100으로 선발하고요. 면접의 경우 인적성 및 가치관, 학과 이해도 및 목표의식, 지원 동기, 향후 계획 등을 물으니 참고하세요. 영남 외국어대의 일반 전형 수능 내신 전체 학과는 교과 60, 수능 40으로 선발하고요. 특별 전형 전체 학과와 농어촌 전형 및 저소득층 전형 간호학과와 치위생과는 교과 100으로 선발해요. 호산대 일반 전형에서 공연예술학부, 글로벌 융합학부를 제외한 모든 학과는 교과 40, 수능 60으로 선발하며 공연예술학부, 글로벌 융합학부는 실기 100으로 선발합니다. 또한 농어촌 및 수급자 차상위 전형 해당 학과는 교과 40, 수능 60으로 선발하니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다음은 대구 경북 지역 10개 전문대학의 전공 개설 현황 알려드릴게요. 먼저 대구 경북 경산 지역 전문대학 중 간호보건계열이 개설된 대학과 학과명이에요. 우리 지역의 전문대학에는 간호학과, 보건행정, 치위생 등 다양한 보건 관련 학과가 개설되어 있는데요. 특히 코로나 팬데믹 이후 의료 분야에 대한 인력 수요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필요한 분야라고 생각돼요. 따라서 학생들의 적성 및 취업률 등을 고려해 지원 전략을 구성하면 합격률을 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보건의료 관련 학과 개설 현황이에요. 주간뿐만 아니라 야간으로 개설되어 있는 대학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계명문화대, 대구과학대, 대구보건대 관련 학과는 3년제로 운영됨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관광, 항공, 호텔 관련 학과 개설 현황이에요. 올해는 작년보다 코로나19 상황이 조금 나아져서 관광 관련 경기가 조금씩 회복되는 상황이죠. 따라서 예년보다는 조금 더 여건이 좋아지리라 생각되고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관심을 가지고 지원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어떨까 생각됩니다. 사회복지 상담 관련 학과 개설 현황이에요. 다양한 복지 관련 학과는 인간 수명의 연장과 고령화 인구의 증가로 인해 그 수요가 계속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해당 분야는 국가 차원에서 대책이 필요한 분야이므로 지속적으로 예산이 확대될 것으로 보이죠. 취업 전망도 좋아지리라 생각되므로 지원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다음은 경찰 부동산 관련 학과 개설 현황입니다. 특히 경찰 행정 관련 학과는 최근 취업난이 가중됨에 따라 신분 보장이 되는 직업이므로 학생들의 관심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부동산 관련 학과는 금융 관련 업무와 연계돼서 청년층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경영, 유통물류, 세무회계 계열학과 개설 현황이에요. 인문사회 계열 중에서는 상대적으로 취업이 잘 되는 분야죠. 특히 회계 업무는 공인회계사, 세무사 등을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전문성을 잘 살린다면 취업의 문이 확보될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또한 최근에는 플랫폼을 활용한 다양한 마케팅 시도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다음은 교육 및 보육 계열 학과 개설 현황이에요. 유아교육 및 아동보육 분야는 최근 학령 인구의 감소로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야 중 하나인데요. 과거에 비해 학생들 사이에서의 인기도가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 분야 역시 국가의 보조나 지원이 양호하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고 보여지죠. 자신의 적성과 흥미가 맞다면 고민해 보시기 바랄게요. 다음은 농축산, 애완, 식품조리 관련 학과 개설 현황이에요. 최근 건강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추세에 발맞춰 외식산업 분야에 있어서도 건강식품에 대한 연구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특히 호텔조리, 제과 제빵 분야는 학생들의 관심이 높은 분야임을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식품조리 관련 학과는 최근 먹방, 쿡방, 요리 프로그램 등을 통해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죠. 음식에 대해서도 과거와 달리 양보다는 질적인 측면이 강조되고 있어요. 또한 애완 분야는 반려동물에 대한 관심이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으며 그 시장 역시 확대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향후에 발전 가능성은 높다고 보여집니다. 다음은 건축, 설비, 토목, 조경 관련 학과 개설 현황이에요. 건축 분야는 주거지와 관련된 학과이기에 없어서는 안 될 분야이지만 최근 경기가 좋지 않아서 상황이 좋지 않은 편이죠. 그렇지만 전문성이 높은 분야고요. 최근 주택이나 실내 디자인 등의 TV 프로그램 등을 통해 조금씩 관심을 끌어내고 있으며 개인 사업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다음은 운송, 기계, 전기, 전자 관련 학과 개설 현황입니다. 기계 분야는 우리나라의 기간산업으로 초기 성장의 원동력이었고 자동차 산업과 연관이 되어 있죠. 최근에는 전자공학 관련 분야의 경우 4차 산업혁명과 맞물려서 더더욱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스마트 자동차, 드론 관련 학과는 향후 미래 산업을 짊어질 산업 분야이며 취업 전망이 밝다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반도체, 인공지능, 컴퓨터, 통신, 정보보안 학과 개설 현황이에요. 최근에 소프트웨어 학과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으며 취업률이 높은 분야죠. 특히 4차 산업혁명과 맞물려 취업 전망이 매우 밝은 분야이며 AI 관련 학과는 컴퓨터 공학 분야 중에서도 더욱 전문성이 필요한 학과예요. 사이버 공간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체험, IoT, 데이터베이스, 스마트 모바일, 드론 관련 학과들이 포진해 있으며 향후 전망 역시 매우 밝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음은 재료, 3D, 화공생명, 환경안전, 의료장비 관련 학과 개설 현황이에요. 최근 전기자동차 산업과 함께 배터리 기술의 중요성이 날로 커지고 있죠. 생명 분야는 연구개발에 한계가 없을 정도로 무궁무진하다고 생각됩니다. 화학, 공학 분야 중 화장품 관련 분야도 계속 발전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어요. 또한 화석연료의 고갈에 따른 대체에너지에 대한 개발도 지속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소방관들의 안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처우 개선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으며 국가 차원에서 지원을 하고 있는 분야예요. 다음은 뷰티 헤어, 실용음악, 미술, 디자인, 체육, 공연 관련 학과 개설 현황이에요. 예전에는 단순히 메이크업이나 뷰티학과로 모집했는데요. 요즘은 방송 관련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헤어, 피부 미용 등으로 분야가 많이 나눠져서 모집하는 편이에요. 국민 소득이 향상되고 삶의 질이 높아지면서 자신의 외모에 대한 관심은 더 높아지고 있죠. 다만 이 분야는 자신만의 노하우와 전문성이 특히 요구되는 분야이기 때문에 깊이 있는 고민을 바탕으로 지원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체육 분야는 생활체육, 레저 스포츠 등으로 학과가 개설되어 있고요. 건강을 추구하는 사회 변화와 맞물려 여러 가지 체육 활동을 교육시키고 있죠. 그리고 실용음악학과는 음악을 즐기는 학생들의 지원율이 매우 높은 편인데요. 최근 매체를 통해 진행되는 캐스팅 프로그램 활성화로 인해 더욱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요. 또한 최근 플랫폼을 활용한 웹툰의 성장과 더불어 드라마로 만들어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디자인 및 공예 관련 학과 개설 현황이에요. 디자인은 시각 디자인, 산업 디자인, 패션 디자인 등과 같이 그 분야가 다양하므로 각 학과에서 어떤 것을 배우는지 반드시 탐색하신 후 지원해야 하고요. 또한 대구과학대에는 패션 주얼리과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다음은 문화예술 관련 학과 개설 현황입니다. 방송 공연 계열은 연기, 뮤지컬 등으로 많이 나누어서 선발하고 있는데요. 대구는 뮤지컬의 도시로 이러한 공연 문화에 대한 관심이 많기 때문에 학생들 또한 지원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다음은 대구 경북지역 간호보건계열 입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보건계열은 광풍이라 할 정도로 학생들의 선호도가 높은 계열로서 취업과 관련해서 지원하는 경향이 강하고 인문계 학생뿐 아니라 특성화고 학생들도 대거 지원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죠. 또한 일반대를 졸업하고 나서 다시 전문대로 재입학하는 유턴 입학까지 보이고 있는 인기학과들이 있으니 입시 지도에 꼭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먼저 간호학과의 입시 결과예요. 취업률이 높아서 학생들의 관심이 높은데요. 백분위 혹은 등급 등의 방법으로 반영하기 때문에 먼저 어느 것이 자신에게 좀 더 유리한지를 파악해야 해요. 그리고 우리 지역 대학 합격자 컷의 범위가 넓기 때문에 다양하게 지원할 필요도 있어 보입니다. 특히 정시군의 제한이 없고 수시 6회 제한도 없기 때문에 이를 잘 활용하는 것도 필요해 보이죠. 물리치료과는 후천적, 선천적인 질환 등으로 비영구적이거나 영구적인 장애를 갖게 된 사람들에게 운동이나 물, 광선, 전기, 열 등 물리적인 요소들을 이용해 손상된 기능을 회복시키고 재활을 도모하는 물리치료사를 양성하는 학과인데요. 간호학과와 더불어 인기 있는 학과로서 병원 취업 시 응급환자가 적고 병원 취업 시 응급환자가 없고 비교적 근무 여건이 좋은 편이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선호하고 있어요. 일반 전형의 경우 학생부 등급 기준으로 4등급 초반에서 6등급 초반의 내신 성적과 수능은 3등급 중반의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치위생과는 여학생들에게 인기가 좋은 학과로서 높은 경쟁률을 보이고 있죠. 내신 성적은 전형별 대학마다 조금씩 차이가 나는 편이지만 역시 대략 4등급에서 6등급 내외에서 형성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작업치료학과는 신체적, 인지적 손상, 정신사회적 어려움 때문에 일상생활에 장애를 가지는 성인 아동들의 기능적 독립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작업치료사를 양성하는 학과인데요.
내신 성적은 6등급 내외 정도이며 수능은 4등급 중반으로 형성되고 있어요. 안경광학과는 부모의 직업을 이어받기 위해 지원하는 경우가 많은 학과예요. 또한 대학별, 전형별로 차이는 있지만 학생부 최저 등급을 살펴보면 생각보다 성적대가 낮다는 것을 알 수 있으니까요. 지원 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임상병리과는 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은 학과이며 대구보건대와 대경대가 있는데요. 지원율에서 차이가 보이고 있음을 참고하시고 합격자들의 성적대가 생각보다 낮다는 것도 지원 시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방사선학과는 질병의 정확한 진단 정보 제공은 물론 암치료 등에 있어서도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의료방사선 기술학과를 교육하는 학과예요. 방사선과도 보시다시피 대학마다 혹은 주간이냐 야간이냐에 따라 성적대 분포가 넓게 퍼져 있는데요. 이에 따라 학과를 희망하는 학생들은 자신의 성적대에 맞게 지원 전략을 수립하면 좋을 듯 합니다. 보건행정, 의무행정, 의무기록 관련 학과는 병원에서 행정적 업무를 수행하는 직업인을 양성하는 학과예요. 대학마다 학과의 명칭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학과가 설치된 대학의 숫자도 꽤 많은 편이고 관련 학과는 합격자들의 성적대가 조금 낮은 편임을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언어치료학과는 단순히 말이 늦는 경우부터 정서 문제, 청력 손실, 신경 손상 등의 다양한 원인으로 언어를 통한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제공하는 전문적 서비스를 배우고 연구하는 학과이며 5등급부터 분포를 보이고 있어요. 다음은 대구 경북 지역 전문대학 특성화 안내입니다. 계명문화대학은 해외 연수 및 글로벌 현장학습의 장이 준비되어 있으며 일반 대학 무시험 연계 편입 교육도 있는데요. 다양한 인성 강화 프로그램도 있으며 특히 간호학과와 유아교육과의 취업률은 매우 높은 편이라서 학생들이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어요. 대구공업대학은 교육부 주관 교육기부 인증제를 4회 연속 획득했고요. 교육국제화 역량 인증제 인증기관으로도 선정되었고 NCS 교육과정개발 및 산학협약업체 창업보육센터를 운영하고 있어요. 특히 유아교육과는 산학협력 유치원들과 연계돼 현장 실습 중심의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구과학대학은 교육부가 지정한 다양한 사업에 선정돼 학생들을 위한 지속적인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신입생들을 위한 스페셜 프로그램을 기획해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보건계열인 간호학과와 치위생과는 취업률이 상당히 높아서 학생들에게 인기가 높으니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대구보건대는 학력 유턴 전국 대표대학으로 최근 10년간 대졸자가 8천여 명 정도 지원했으며 보건의료국가고시 전국 수석을 13명 배출했어요. 학생의 취업 경쟁력 향상을 위한 보건통합교육과 임상 시뮬레이션 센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또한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도 다양하게 개설되어 있으니 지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성대는 휴먼케어 특성화 대학으로 입학생 첫 학기 수업료의 50%를 지급하며 교통 인프라가 좋은 것이 장점이에요. 그리고 884명 수용 가능한 기숙사도 구비되어 있으며 특히 치위생과의 취업률이 높은 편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남이공대는 세계적 수준 전문대학인 WCC에 8년 연속 선정되었으며 NCS 전문대학 부분도 8년 연속 최고를 달성했어요. 또한 사회 변화에 따른 신설학과도 많이 있고 특성화 전공의 취업률도 높은 편이에요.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도 다양하게 개설되었음을 참고하세요. 영진전문대는 국내 716개 기업, 해외 132개 기업과의 협약을 통해 주문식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 5년 취업률 평균이 80% 이상이며 해외 취업 전진기지로서 일본 도쿄 사무소를 두고 있어요. 또한 사회 변화에 발맞춰 신규 학과 개편도 단행했으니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대경대학은 캠퍼스가 2개인데 경기도 남양주시에 한류 캠퍼스가 있습니다. 또한 1학과 1기업 교육 시스템을 도입해 학내 기업장을 두면서 경험으로 실력을 업그레이드하고자 노력하고 있죠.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과 관련해서도 다양한 학과가 개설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영남외대는 글로벌 휴먼케어 서비스를 지향하는 대학으로 사회복지, 보건복지, 보육복지 관련 학과가 개설되어 있고요. 산학협력처를 두어서 산업 현장과 대학 간의 협력 체계를 구축해 현장 실습 등을 지원하고 있어요. 특히 특성화 전공의 경우 취업률이 매우 높으니 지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호산대는 대구 도시철도 1호선 안심 하양 복선 전철 건설을 통해 학생들의 접근성을 높이고 있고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 융합형 인재 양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간호학과의 경우 취업률이 높으니 지원 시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전문대학 지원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전문대학은 지원 횟수에 제한이 없으므로 학과 정보를 잘 탐색한 후 적극 지원하는 것이 좋은 전략이에요. 전문대학은 입학과 동시에 실무 실습 위주의 전공 교육을 받게 되는데요. 따라서 지원 이전에 그 학과에서 무엇을 배우는지, 학과 졸업생들의 진로가 어떻게 되는지 미리 탐색한 후에 지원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면접 위주나 실기 위주의 전형은 수능이나 교과 성적이 낮더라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각 고교의 진로 진학 상담 프로그램이 배포되어 있으니까요. 수능 성적이나 학생부 성적으로 지원이 가능한 대학과 학과를 진로와 연계해서 상담받을 수 있어요. 이상과 같이 대구 경북지역 전문대학 정시모집 입학정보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수험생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